안녕하세요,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다이어트 관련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정말 먹방도 많이 찍고 많이 이것저것 먹어서 몸무게 걱정도 되기도 하고 날도 점점 따뜻해지면서 이제 옷들이 가벼워지잖아요. 그래서 어, 다이어트를 한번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급 일주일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자 싶어서 이번에 브이로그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식단인데요. 일단은 저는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정말 식단만으로 하는 그런 다이어트를 이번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식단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침에 바나나 한 개와 우유 한 잔, 그리고 점심 생략하고 저녁에 토마토 한 개, 계란 두 개, 일주일 동안 하는 거예요. 일주일. 어, 일단은 가장 먼저 시작한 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인 상태로 몸무게를 쟀어요. 몸무게를 재보니까 어, 오십 점 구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드디어 대망의 첫째 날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첫째 날 아침 식사는, 어, 마찬가지로 바나나 한 개, 우유 한 잔을 마셨어요. 근데 어, 첫째 날 그런지 우유 양 조절을 약간 좀 실패해서 정말 우유를 가득 따라 버려가지고 생각보다 배가 은근히 부르더라고요. 아마도 첫날이라 그렇겠죠? 첫날은 약간 좀 막 패기가 넘치잖아요. 어, 이번 다이어트 진짜 성공해야지 막 이러면서 진짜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저는 사실 규칙적인 식사를 하진 않았어요. 사실 아침 저녁이라고 하긴 했지만 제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늦어서 그냥 하루 두 번 정도, 어, 먹는 걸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점심 생략하고 저녁 식사는, 어, 계란 두 개에 토마토 한 개인데 제가 구입한 토마토가 되게 조그만한 토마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조그만 토마토 두 개 정도 먹는 걸로 했습니다. 어, 요 정도 먹어야 이제 적당히 양이, 어, 그 얼추 비슷할 것 같아서 토마토를 두 개, 계란 두 개를 먹었습니다. 전날에 제가 폭식을 하고 사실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극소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배가 고프지 않고 첫째 날 할만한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첫째 날을 넘겼어요. 둘째 날, 둘째 날은 제가 이제 약속이 있어서 외출을 하게 됐는데
근데 사실 외출을 하면은 이 먹을 거를 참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 약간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친구를 만나서 카페를 갔는데
저는 지금 카페에 와서 음료를 시켰습니다. 원래 같으면 좀 달달한 걸 먹고 싶은데 이번에는 카페라떼를 시켰어요. 원래 우유를 마셔야 되는데 우유를 안 먹고 와가지고 이렇게 우유랑 샷 들어간 거 시켰고, 같이 온 친구는 이렇게 세상 달달한 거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저녁, 저녁도 사실 진짜 진짜 엄청나게 그 먹을 거에 유혹이 엄청 많았는데 꿋꿋이 참아내고 진짜 제가 편의점 가서 계란을 사 먹었습니다. 진짜 얼마나 눈물 나든지 나가가지고 먹을 수가 없다는 사실에 정말 고통스러웠고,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하루 종일 먹은 게 너무 적어서 배가 진짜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결국 집에 와서 토마토를 또 먹었습니다. 진짜 어, 시간 막 뒤죽박죽으로 먹었네요. 그리고 삼 일차.
삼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우유만 먹기 좀 그래서 콜드브루랑 같이 해서 콜드브루 라떼를 해 마시려고요. 삼 일차 되니까 확실히 좀 배가 확 들어간 게 느껴져요. 먹은 게 없다 보니까. 진짜 확실히 많이 배가 고프긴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아무런 간을 할 수가 없으니까 확실히 진짜 이게 내가 뭘 먹는 건가 싶고 그냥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약간 생존 본능?
진짜 일주일이라니까 참고 하는 거지 요렇게 막 한 달 이렇게 하라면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 일차. 사 일차도 제가 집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그냥
아, 오늘이 며칠 차더라. 사 일차. 사 일차 아침입니다. 이 콜드브루 오늘도 먹고 다 해치울게요. 음.
근데 바나나가 이제 처음에 안 익었었는데 점점 익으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식단 중에 유일하게 제일 기다려지는 게 이 바나나 먹는 시간? 이게 그나마 저의 행복이었어요.
사 일차 저녁입니다. 이번에는 약간 계란을 조금 더 작게 잘라서 양이 많아 보이는 그런 심리적 <laughs> 효과를 줬어요.
그리고 또 저녁에 계란 두 개, 토마토 두 개 이렇게 먹었죠. 아, 근데 이게 진짜 배가 점점 점점 고프더라고요. 사실 앞전에는 약간 그동안 먹어왔던 것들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좀 안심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 뒤로 갈수록 점점 안 먹은 게 쌓이고 쌓여서 배는 점점 홀쭉해지는 게 느껴지면서 얼굴도 약간 갸름해지고 어, 요 쇄골 라인이나 그런 게 스스로 약간 좀 뭔가 나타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오 일차, 오 일차에도 제가 외출을 했는데요.
오 일째 아침입니다. 어, 아침에 우유를 생략하고 바나나만 먹고 나갈게요.
저는 카페에 와가지고 카페 라떼를 시켰어요. 진짜 맛있는 거 마시고 싶다. 핑구?
진짜 맛있는 음료도 많고 막 크로플에 디저트도 엄청 많은데 참아내는 게 진짜 이게 정신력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도 이게 아까랑 똑같은 그 영상 아니고요. 다른 영상이에요. 편의점에 가서 또 요번에도 계란을 사 먹었죠.
친구는 옆에서 라면 먹고 저는 이렇게 계란, 계란 먹어요.
근데 옆에서 친구가 라면을 끓여 먹었는데 그걸 막 저한테 한 입만 먹을래? 막 이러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참아내느라 진짜 이 악물고 참아냈어요. 그리고 이제 육 일차.
육 일차 되니까 아, 너무 무료해요. 막 뭘 못 먹는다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진짜 오래 할 수 있는 다이어트는 절대 아니고 단기로 급할 때 그럴 때만 하기 좋은 다이어트 같습니다. 빨리 일주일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제 계속 똑같은 것만 먹으니까 사람이 재미가 없더라고요. 삶이 재미가 없어. 진짜 중간중간에 너무 먹고 싶은 것들이 많이 생각나서 먹방 이런 거 엄청 봤어요, 진짜.
맛있겠다. 이게 양이 진짜 많아요. 이, 삼 인분 정도 돼가지고.
나도 같이 줄래? 너만 먹냐? 나도 좀 먹자. 짠, 육 일차 저녁이에요. 제가 방금 외출을 하고 왔는데 길거리에 맛있는 음식하고 냄새가 진짜 장난이 아니라서 진짜 오는 길에 하나 사올까 살짝 망설였지만 이렇게 또 집에 와서 토마토랑 계란을 먹네요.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날.
마지막 칠 일째 아침입니다.
사실 마지막 날이 진짜 진짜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면 바로 이제 다음 날이면 이제 딴 걸 먹어도 된다는 그 생각에 괜히 이 하루가 진짜 더 안 가는 거예요, 마지막이. 그래서 아침에 우유랑 바나나 그냥 이제 배고파가지고 벌컥벌컥 허겁지 이렇게 먹고 저녁에 또 마지막으로 계란 두 개, 토마토 두 개.
네, 마지막 칠 일차 저녁입니다. 아, 뭔가 드디어 이 식단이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와, 진짜 일주일이 너무 안 갔어요. 아직까지 몸무게를 한 번도 안 재봤는데 진짜 몇 킬로가 빠졌을지 궁금하네요. 사실 일주일밖에 안 했지만 진짜 거의 안 먹다시피 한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식단 다 끝나고 바로 또 다음날 아침 공복 상태로 몸무게를 재봤죠. 재보니까 아니 제가 진짜 사십칠 점 팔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일주일 만에 거의 뭐 삼 킬로그램 조금 넘게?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그렇게 막 통통한 체형은 아니잖아요. 보통 몸무게에서 이렇게 빠지는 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건 정말 단기간으로 확 빼서 그냥 약간 좀 붓기 싹 빼고 약간 헬스한 느낌 내고 싶을 때 한번 해볼만한, 한 번쯤은 진짜 이 악물고 어, 해볼만 하겠다 생각을 했어요. 눈바디 영상을 제가 깜빡하고 못 찍어가지고 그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었는데 어, 확실히 제가 느껴지는 건 이 얼굴 라인하고 이 전반적인 상체 라인 이런 게 헬쓱해진 게 느껴졌어요. 확실하게. 음. 네, 요렇게 해서 제가 일주일 단기 다이어트로 삼 점 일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는데요. 사실 이렇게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금방 요요가 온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도 일주일 뺀 거 이틀 만에 사실 다시 거의 원상복귀 됐거든요. 근데 정상 식사를 하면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요런 거는 그냥 이런 방법도 있다, 급하게 빼려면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걸 어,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양 조금 줄이고 운동하는 게 가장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겠죠? 네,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다양한 다이어트 또 한번 시도해보고 이것저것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